봄 사십이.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는 이치. 봄 사십이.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는 이치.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려면 일상생활 가운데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수행을 하여 생각으로 돌아가는 상대성인 소화가 감각으로 돌아가는 절대성인 대화로 전환되어야, 좌뇌에서 우뇌로 두뇌의 중심이 이동되어야 무심이며 무아이며 본질인 정신이 상단전인 두뇌에서 중단전인 심폐와 해후한 다음 하단전에 안착하여 뿌리를 내려야 본질인 어리요 정신이 마음과 몸의 주인으로서의 시동이 걸리는 바, 이를 일러 운기조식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생각본위 소화본위로 돌아가던 무의식적인 목숨의 호흡이 영과 육의 중심인 하단전에 정신이 정착하게 되어야 하늘에 뜬 태양의 뜨거운 불기운인 화기가 땅으로 바다로 내려오는 화강작용이 일어나고 바다의 차가운 물기운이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수승작용이 무한 반복작용으로 일어나 하늘과 땅을 깨끗이 하여 만물을 살리고 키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조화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지의 조화를 부리고 다스리는 주체는 천지신명이요 사람에게 내재된 어리요 정신인 것입니다. 운기조식이 일어나는 이치는 정중동의 이치로 저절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만물이 동하는 이치는 단전이 일어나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아서 숨을 죽인 상태인 정합으로부터 시작되어 정하는 것도 아니고 동하는 것도 아닌 가운데 중에 잠시 머물러 있는 숨 죽인 상태를 견지한 다음 그 상태에서 심장의 박동을 느껴보노라면 심장이 두근두근 박동함을 느끼고 있다가 보면 어느 사이에 미세하게나마 숨이 코로 배출됨을 느껴보노라면 어느 사이에 배출작용이 멈추어져 있는 것을 느끼게 되면 이러한 현상은 숨이 나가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는 가운데 중임을 발견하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폐 속에 잔존하던 찌꺼기가 모조리 다 비워지는 찰나에 이른 즉시 단전이 갑자기 자동적으로 강력하게 일어나면서 숨을 들이키는 흡이 일어남으로써 천지의 조화로 일어나는 운기조식인 하단전 호흡이 저절로 일어나게 되는 것이니, 이렇게 된 사람은 상단전의 천지만물을 내포하고 하단전과 중단전이 소통하자마자 심장의 박동으로 뜨거운 불기운이 차가워진 수족의 말단 부위까지 내려보내는 호해작용으로 천지에서 일어나는 화강작용이 각자의 몸에서 일어나니 천전지존의 시대를 지나 사람이 천지를 포용하고 천지기운을 자유자재하게 다스리고 부리고 쓰게 되니 사람이 천지의 주인이 되어 사람이 우주의 주인으로 등극하니 인존의 시대가 열리니 이른바 후천의 인간개벽이 이루어지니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충만한 지상천국이 멀지 않으니 형이상학 공부로 자기에게서 이루어진 다음 모든 인류를 위해 분골쇄신하는 길잡이 가이드가 됩시다.
봄 사십이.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는 이치. 봄 사십이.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는 이치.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려면 일상생활 가운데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수행을 하여 생각으로 돌아가는 상대성인 소화가 감각으로 돌아가는 절대성인 대화로 전환되어야 좌뇌에서 우뇌로 두뇌의 중심이 이동되어야 무심이며 무아이며 본질인 정신이 상단전인 두뇌에서 중단전인 심폐와 회우한 다음 하단전에 안착하여 뿌리를 내려야 본질인 어리요 정신이 마음과 몸의 주인으로서의 시동이 걸리는 바, 이를 일러 운기조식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생각본위 소화본위로 돌아가던 무의식적인 목숨의 호흡이 영과 육의 중심인 하단전에 정신이 정착하게 되어야 하늘에 뜬 태양의 뜨거운 불기운인 화기가 땅으로 바다로 내려오는 화강작용이 일어나고 바다의 차가운 물기운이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수승작용이 무한 반복작용으로 일어나 하늘과 땅을 깨끗이 하여 만물을 살리고 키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조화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지의 조화를 부리고 다스리는 주체는 천지신명이요 사람에게 내재된 어리요 정신인 것입니다. 운기조식이 일어나는 이치는 정중동의 이치로 저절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만물이 동하는 이치는 단전이 일어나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아서 숨을 죽인 상태인 정합으로부터 시작되어 정하는 것도 아니고 동하는 것도 아닌 가운데 중에 잠시 머물러 있는 숨 죽인 상태를 견지한 다음 그 상태에서 심장의 박동을 느껴보노라면 심장이 두근두근 박동함을 느끼고 있다가 보면 어느 사이에 미세하게나마 숨이 코로 배출됨을 느껴보노라면 어느 사이에 배출작용이 멈추어져 있는 것을 느끼게 되면 이러한 현상은 숨이 나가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는 가운데 중임을 발견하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폐 속에 잔존하던 찌꺼기가 모조리 다 비워지는 찰나에 이른 즉시 단전이 갑자기 자동적으로 강력하게 일어나면서 숨을 들이키는 흡이 일어남으로써 천지의 조화로 일어나는 운기조식인 하단전 호흡이 저절로 일어나게 되는 것이니, 이렇게 된 사람은 상단전의 천지만물을 내포하고 하단전과 중단전이 소통하자마자 심장의 박동으로 뜨거운 불기운이 차가워진 수족의 말단 부위까지 내려보내는 호해작용으로 천지에서 일어나는 화강작용이 각자의 몸에서 일어나니 천전지존의 시대를 지나 사람이 천지를 포용하고 천지기운을 자유자재하게 다스리고 부리고 쓰게 되니 사람이 천지의 주인이 되어 사람이 우주의 주인으로 등극하니 인존의 시대가 열리니 이른바 후천의 인간개벽이 이루어지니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충만한 지상천국이 멀지 않으니 형이상학 공부로 자기에게서 이루어진 다음 모든 인류를 위해 분골쇄신하는 길잡이 가이드가 됩시다.
봄 사십이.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는 이치. 봄 사십이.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는 이치. 운기조식이 이루어지려면 일상생활 가운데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수행을 하여 생각으로 돌아가는 상대성인 소화가 감각으로 돌아가는 절대성인 대화로 전환되어야 좌뇌에서 우뇌로 두뇌의 중심이 이동되어야 무심이며 무아이며 본질인 정신이 상단전인 두뇌에서 중단전인 심폐와 회우한 다음 하단전에 안착하여 뿌리를 내려야 본질인 어리요 정신이 마음과 몸의 주인으로서의 시동이 걸리는 바, 이를 일러 운기조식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생각본이 소화본이로 돌아가던 무의식적인 목숨의 호흡이 영과 육의 중심인 하단전에 정신이 정착하게 되어야 하늘에 뜬 태양의 뜨거운 불기운인 화기가 땅으로 바다로 내려오는 화강작용이 일어나고 바다의 차가운 물기운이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수승작용이 무한 반복작용으로 일어나 하늘과 땅을 깨끗이 하여 만물을 살리고 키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조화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지의 조화를 부리고 다스리는 주체는 천지신명이요 사람에게 내재된 어리요 정신인 것입니다. 운기조식이 일어나는 이치는 정중동의 이치로 저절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만물이 동하는 이치는 단전이 일어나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아서 숨을 죽인 상태인 정합으로부터 시작되어 정하는 것도 아니고 동하는 것도 아닌 가운데 중에 잠시 머물러 있는 숨 죽인 상태를 견지한 다음 그 상태에서 심장의 박동을 느껴보노라면 심장이 두근두근 박동함을 느끼고 있다가 보면 어느 사이에 미세하게나마 숨이 코로 배출됨을 느껴보노라면 어느 사이에 배출작용이 멈추어져 있는 것을 느끼게 되면 이러한 현상은 숨이 나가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는 가운데 중임을 발견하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폐 속에 잔존하던 찌꺼기가 모조리 다 비워지는 찰나에 이른 즉시 단전이 갑자기 자동적으로 강력하게 일어나면서 숨을 들이키는 흡이 일어남으로써 천지의 조화로 일어나는 운기조식인 하단전 호흡이 저절로 일어나게 되는 것이니, 이렇게 된 사람은 상단전의 천지만물을 내포하고 하단전과 중단전이 소통하자마자 심장의 박동으로 뜨거운 불기운이 차가워진 수족의 말단 부위까지 내려보내는 호해작용으로 천지에서 일어나는 화강작용이 각자의 몸에서 일어나니 천전지존의 시대를 지나 사람이 천지를 포용하고 천지기운을 자유자재하게 다스리고 부리고 쓰게 되니 사람이 천지의 주인이 되어 사람이 우주의 주인으로 등극하니 인존의 시대가 열리니 이른바 후천의 인간개벽이 이루어지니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 충만한 지상천국이 멀지 않으니 형이상학 공부로 자기에게서 이루어진 다음 모든 인류를 위해 분골쇄신하는 길잡이 가이드가 됩시다.